신사역 바로 앞 강남대로 대로변 코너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전용 육십육 평의 삼 층 전체 공간으로 접근성과 가시성이 뛰어납니다. 무권리 의원 임대로 최적의 조건을 자랑합니다. 기존 의원으로 사용되었던 공간으로 내부 인테리어가 매우 우수합니다. 로비, 대기실, 미팅룸, 원장실, 수술실, 회복실 등 약 열 개의 룸과 남녀분리 화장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신사역은 성형외과, 피부과 등 병의원이 밀집된 지역으로 높은 의료 수요를 자랑합니다. 특히 더블 역세권 위치는 강남은 물론 분당, 판교 등에서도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지하철 삼 호선 신분당선 신사역에서 도보 십 초 거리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 매물입니다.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뛰어나며 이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은 의원으로 사용되었던 공간으로 별도의 용도 변경 없이 즉시 개원이 가능합니다. 내부 남녀 분리 화장실, 냉난방 시설 등 필요한 설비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신사역 일대 병의원 밀집지역으로 안정적인 환자 확보가 예상됩니다. 무권리금 매물로 초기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빠른 손익분기점 도달이 가능합니다. 최신 의료시설 트렌드를 반영하여 대기 공간을 넓고 편안하게 조성하고 디지털 안내 시스템을 도입하면 환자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적인 조명 설계로 쾌적한 진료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임대계약 시 냉난방 시설 유지 보수 책임, 주차 공간 확보 여부, 간판 설치 가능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주변 상권 분석을 통해 예상 수익을 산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다년간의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고객님의 성공적인 개원을 지원합니다. 신사역 인근 병의원 매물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